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연화중 돌발 상황 8. 시스테아민 반복 시술에 의한 경화. 대표적인 반복 시술에 의한 환원제 경화 현상으로 시술 전 상세한 상담과 기록을 확인하여 먼저 사용된 환원제의 종류를 확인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대부분 멀티펌이나 산성펌제에 많이 배합되어 있는 환원제입니다. 시스테아민이 배합된 펌제를 반복 시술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펌제를 도포해도 오히려 모발이 더 딱딱해지며 펌제를 흡수하지 못하는 현상입니다. 멀티펌제, 산성펌제를 같은 모발에 반복 시술 때 반드시 나타나는 대표적인 경화 현상입니다. 이런 경화 현상이 나타나면 먼저 도포된 펌제를 깨끗하게 헹구고 치오가 배합되고 먼저 사용된 펌제보다 pH가 높은 펌제를 부드럽게 도포하여 경화된 모발을 풀고 다음 연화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상 끝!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